내가 산 흡진 커버는 안 되고 다른 건 된다고? 처음부터 이걸 살걸.
와우.
이렇게 하면 된다고 했는데.
루시 뭐해?
아니 오빠, 내가 오늘 흡진 커버를 샀거든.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이 디월트 그라인더에 체결하려고 하는데 딱 맞게 나오지 않아? 아니면 돌리면 된다고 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지금 다 돌렸어. 근데도 안 돼. 계속 빠져나와.
내가 생각할 때 이 제품은 개항하고 보시 전용이야.
어? 그럼 디월트는 안 된다는 거야?
요 부분에 둘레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. 이럴 때 가장 좋은 흡진 커버가 있지. 내가 보여줄게. 가보자. 짠! 이 제품이야. DustShield. 우리나라에 나오는 90% 이상의 그라인더를 다 꽂을 수 있어. 이 맞는 링을 부착만 하면은, 짠! 보여줄게. 디월트.
어? 나도 해볼래.
짠! 여기에는 이 링들이 있거든. 요 링을 이용하면 어느 그라인더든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야. 자, 이거 해봐.
이걸 이렇게 먼저 끼우고, 오, 이것도 맞네. 스틸포스도 마찬가지로.
참기네. 자, 홈을 이용해서 풀어주는 거지.
빡빡할 때는 CA는 좀 널널하니까 이거 좀 좋아야 되겠다.
아, 그렇지.
이거 어떻게 좋아? 이렇게 좋아해?
시계 방향 항상. 그럼 됐다.
마지막 DCA까지 장착 완료.
더스트 쉴드의 장점에 대해서 내가 얘기해 줄게. 우리 국내에 나오는 90% 그라인더는 다 장착이 되는 것 같아. 왜냐면 링이 있으니까. 그리고 두 번째는 코너 작업할 때 참 좋아. 흡진 커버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단 말이야. 근데 코너 작업할 때는 이렇게 열 수가 있어. 코너 벽에 붙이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지. 어떤 그라인더들은 5인치 그라인더 흡진 커버가 있는 거야. 면이 끝에 닿지가 않아. 더스트 쉴드는 끝까지 부착시켜서 깔끔한 마무리 작업을 할 수 있어. 처음에 작업할 때는 높이가 똑같아. 근데 이 날들이 바닥을 갈다 보면은 높이가 낮아지겠지.
그치, 팁이 깎이니까.
그러면은 만약에 이 솔들이 스프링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쓸 수 없겠지.
아, 높이가 달라져서.
근데 더스트 쉴드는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. 이렇게 사람들이 눌러서 쓰더라도
이게 가능하구나, 작업이.
작업이 가능한 거야.
아,
그리고 이 솔들이 교체가 가능해. 그래서 저렴하게 계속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지. 한 가지 더, 내가 청소기가 참 다양하단 말이지. 청소기 호스를 여기에 꽂을 수 있어. 청소기 커넥터만 있으면 다양한 청소기들을 꽂을 수 있는 거야, 쉽게.
우와, 좋다. 나 당장 반품하러 가야겠다.
그래, 반품하고 빨리 이걸로 사.
감사합니다. 이제까지.
툴툴 부부였습니다.